빈예서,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신동을 넘어 대한민국 음악계를 뒤흔드는 거대한 존재로 떠오르고 있다. 2012년 11월 14일 태어난 그녀는 불과 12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미 많은 이들에게 이름을 각인시켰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 어떤 무대에서도 보여주지 않았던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온다. 그녀가 발표할 신곡은 단순히 한 곡의 노래가 아니라 대한민국 트로트의 상징이자 레전드 이미자가 직접 선물한 곡이다. 이미자는 빈예서의 남다른 음악적 재능과 독창적인 감성을 한눈에 알아보고 그녀만을 위해 특별히 곡을 준비했다. 소식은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계 전체에 커다란 파장을 일으키며 빈예서의 신곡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다. 빈예서는 2022년 전국노래자랑 남해군 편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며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고, 이후 미스트롯 3에 출연하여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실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다. 비록 최종 8위로 탈락했지만 그 이상의 존재감을 발휘하며 수많은 팬을 확보했다. 그녀의 존재는 그저 어린 나이에 잘하는 트로트 가수가 아닌 트로트계를 다시금 주목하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었다. 경연이 끝난 후 고향인 경남 진주에서 열린 첫 팬미팅에서 1200석이 가득 차는 팬덤을 확인하며 그녀는 단순한 어린 가수 이상의 영향력을 지니고 있음을 스스로 증명했다. 이번 신곡은 그녀의 음악적 커리어에서 중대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인다. 이미자가 직접 작곡한 이 노래는 빈예서의 독특한 음색과 감성을 최대한 살릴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다. 자는 빈예서의 음악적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며 그녀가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밝혀줄 아티스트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녀의 팬들은 이미 그녀의 팬카페 빛나는 예서 신곡 발표 소식을 듣고 커다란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다. 팬들은 빈예서가 더 깊어진 음악으로 돌아오다니, 이번 곡이 그녀의 인생을 바꿀 것이다 라는 반응을 보이며 그녀의 신곡 발표에 대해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빈예서는 단순히 음악을 발표하는 데 그치지 않고 팬들과의 활발한 소통을 통해 신곡에 대한 힌트를 제공하며 팬들의 궁금증을 유발하고 있다. 팬미팅, SNS 라이브 방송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 그녀는 신곡의 일부를 살짝 공개하며 그녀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팬들과 교감하고 있다. 이러한 소통은 빈예서의 음악에 대한 팬들의 애정을 더욱 깊게 만들고 있으며 그녀의 인기는 날로 높아지고 있다. 단순히 어린 나이에 주목받는 신동이 아닌 음악과 팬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아티스트로서 빈예서는 그녀의 음악적 여정을 새롭게 써내려가고 있다. 이미자가 빈예서에게 선물한 이번 곡은 단순히 음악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트로트 레전드가 차세대 아티스트에게 보내는 응원과 같은 것이며, 또한 빈예서가 가지고 있는 음악적 재능과 가능성을 인정하는 상징적인 제스처이다. 대한민국 음악계는 이번 곡이 공개되면 어떤 반응을 보일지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기대에 부풀어 있다. 특히 트로트 장르에서는 이미자의 참여가 더 큰 의미를 지니며, 빈예서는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 준비하고 있다. 이번 신곡 발표와 더불어 빈예서의 7월 출연료도 공개되며 그녀의 경제적 가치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KBS 아침마당, SBS 더 트롯쇼, MBN 등 주요 방송사뿐만 아니라 전국의 다양한 지역 축제와 행사에서 활약한 빈예서의 7월 출연료 총액이 무려 1천만 원에 달한다고 알려졌다. 아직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출연료가 성인 못지않은 금액이라는 사실은 그녀의 인기를 그대로 보여주는 지표가 된다. 이는 단순히 어린 트로트 가수의 수익을 넘어 경제적 가치가 높은 연예인으로서의 자리매김을 의미하는 것이다. 팬들은 빈예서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성공을 거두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 인기는 더욱 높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빈예서의 음악적 여정은 할머니의 권유로 시작되었다. 전국 노래자랑에 출연하여 최우수상과 대상을 수상하며 이후 미스트롯 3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음악적 여정을 걸어왔다. 그녀는 자신만의 독특한 보이스와 트로트만의 매력을 살릴 수 있는 꺾기 기술을 통해 한국 최고의 트로트 가수가 되겠다는 포부를 밝혔다. 그녀는 트로트 가수 송가인을 롤모델로 삼고 있으며 송가인처럼 대중과 진정으로 소통할 수 있는 아티스트가 되고 싶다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다. 최근 열린 미니 콘서트에서는 빈예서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에 팬들이 열광했다. 안양 아트센터에서 열린 이 콘서트는 1200석이 가득 찬 가운데 진행되었으며 이는 그녀의 높은 인기를 입증하는 대표적인 사례 중 하나다. 빈예서는 자신이 부른 히트곡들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그녀의 음악을 통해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팬들은 그녀의 공연에 감탄하며 열광적인 반응을 보였고 빈예서가 단순한 어린 가수가 아닌 성숙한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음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었다.
뿐만 아니라 그녀는 이번 콘서트를 통해 200만 원의 성금을 기부하며 사회적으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주었다. 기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닌 사회에 기여하는 아티스트로서 빈예서의 모습을 잘 나타내준다. 빈예서의 성금은 지역 아동 청소년을 지원하는 빚진 자들의 집에 전달되었으며, 이는 지역 사회에서도 그녀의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 빈예서는 여러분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것입니다. 항상 저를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라며 팬들에게 마음을 전하며 진심 어린 소통을 통해 팬덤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있다. 빈예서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지만 그녀의 재능과 열정은 이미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다. 경남 진주에서 태어나 자란 그녀는 진주의 자랑스러운 스타로 자리매김하며 한국 트로트계에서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다. 앞으로 그녀의 음악적 여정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알 수 없지만 빈예서는 계속해서 발전하며 트로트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노래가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기를 기대해본다. 이번 신곡 발표는 빈예서의 음악적 성장뿐만 아니라 그녀의 진심 어린 소통과 헌신을 다시금 증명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이미자가 선물한 이번 곡을 통해 빈예서는 자신의 음악적 깊이와 감성을 더욱 넓혀가며 과 대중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팬들은 빈예서의 노래를 통해 그녀의 성장을 직접 목도할 수 있으며 그녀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하시면 앞으로도 충격적인 콘텐츠와 믿을 수 없는 이야기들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저희 채널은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과 폭발적인 응원 덕분에 믿을 수 없을 만큼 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과 격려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놀라운 콘텐츠로 찾아뵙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피드백과 제안은 언제나 환영입니다. 댓글로 보고 싶은 주제나 개선할 점을 남겨주시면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여러분의 하루가 항상 즐겁고 바뀌를 바랍니다.